안녕하세요. 부산 전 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. 오늘은 부산의 최고의 학군을 자랑하는 사직동에 있는 교육시설 건물 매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, 학군 좋은 사직동의 교육시설 위주의 건물입니다. 두 번째, 매물 인근은 대단지 아파트 밀집지역으로 교육시설 수요가 높은 입지입니다. 세 번째, 공실 없이 만실로 수익률 약 4%입니다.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소개 매물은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최고의 학군을 자랑하는 지역 중 한 곳인 사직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학군 좋은 사직동에 있는 교육시설 위주의 건물이라면 임대수요는 두말하면 입 아프다는 거 아시겠죠? 공실 없고 수익률도 약 4% 정도로 안정적인 건물입니다. 소개 매물 인근은 사직 롯데캐슬, 쌍용 더 플래티넘, 현대 홈타운, 아시아드 코오롱 하늘채 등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곧 입주 예정인 4,500세대의 레이카운티까지 배후 세대가 어마어마한 위치입니다. 지하 1층, 지상 9층 건물이며 현재 보증금 3,500만원에 월차임 3,300만원입니다. 매매 금액은 105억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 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. 고객님의 소중한 물건 접수도 언제든 환영합니다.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